웅장합니다, 웅장해.
여기 다 돌면 살 좀 빠지시겠는데요?
아, 그랬으면 좋겠다. 요즘 살쪄가지고.
네. 이따가 음식 먹는 거 보면은 달라질 겁니다, 생각이. <laughs>
살기 위해 먹는 거라. 16.2 돌고 15.2 4분의 3 돌면 올라가면 됩니다.
예.
그러면 그 구역이 어떤 제품 보러 가요?
가정용.
가정용. 자, 여기가 캔톤페어 시작입니다.
자, 들어가자.
자, 시작해봅시다. 어디로 갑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면, 예.
예. 약간 시즌마다 뭔가 주 제품들 달라지는 거 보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처음 왔을 때가 진짜 텀블러 시대였는데, 예, 확실히 좀 많이 줄어들긴 했다.
맞습니다. <laughs> 바로 나왔습니다.
그래도.
아, 이게 홀이 보이게 찍어야 돼요.
저희, 아, 텀블러.
예. 아, 근데 돈이 많이 내나 보다, 텀블러가. 진짜.
역시 사람 많습니다.
세상의 모든 게 부피 작은 것들은 여기 다 있지 않을까.
와, 이게 바로 욕실 매트류 보이는데, 그 욕실 발매트 말고 욕실 매트 쪽입니다.
네, 역시 매트. 예.
예. 근데 봤을 때 두께감이랑 재질감만 지금 좀 보고 넘어가는 겁니다.
실리콘이 많네, 전반적으로.
예, 뭐 PVC, 반짝반짝 빛나는 건 거의 다 PVC 같고.
예.
근데 여기는 딱 제품의 질만 봐도 퀄리티가 높지 않습니다. 기성품 그냥 디자인만 바꿔서 파는 느낌.
예.
보면 뭐가 뭔지 딱 아시나 봐요.
제가 공부한 제품만 보입니다. <laughs> 몇 가지냐면요.
<laughs> 이래서 샘플을 보고 와야 돼요.
<laughs>
이래서 보고 온 걸 안 보고 진짜 하늘과 땅 차이여서.
예.
여기 약간 매트 짬뽕이네요, 여기도 약간.
한번 보십니까?
뭔가 아까 봤던, 그러니까 우리가 봤던 재질은 아니죠.
예.
실리콘 위주네.
TP 뭐 이런 느낌.
아, 뒤에 이거 있네.
예, TP 재질. 안 돼. 예, 안 됩니다.
예, 그치.
일단 명확하기 때문에 어느 한 조건에서 필수 조건이 안 걸리면 그냥 넘어가야 됩니다.
그치. 한번 좋은 업체 만나면 30분 그냥 쓰니까.
예.
뭔가 보는 기준을 딱 정해가지고 보시는 거예요.
예. 예, 고객들이 불편해하는 부분을 종합했을 때 솔직히 완벽한 제품은 없고 가장 필요한 필수 조건부터 순위를 매겨서 어느 필수 조건 중에서 부합하지 않는 제품은 그냥 바로 패스할 수 있는 거죠.
커트.
예.
그냥 만져만 봐도 아, 이건 안 된다, 이건 된다, 약간 이런 게 바로 감이 오시는 거.
예.
감이 아니고 이제 공부한 대로.
공부.
아,
이 넓은 데를 다 보려면은 잘 걸러야 돼요.
No chemical.
잘 걸러야 돼요. 좋은 업체를 만나려면은 아니다 싶은 업체를 빨리 걸러야 돼가지고.
예.
예, 사기 그릇이고.
근데 생각보다 지난 캔톤보다 한국인이 유독 많이 보입니다.
아, 그래요?
예, 말이 다 한국말로만.
약간 이커머스가 최근에 많이 힘들어져가지고 다들 이제 경쟁력이 조금 더 점점 이제 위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예.
약간 저희는 거기서 훨씬 더 앞서가야 되는 거고.
아, 예.
그러니까 이제 막 캔톤 슬슬 오기 시작하는 정도?
그럼 아직 한 2년, 3년 남았습니다, 더.
아, 2, 3일 남았죠.
두 분 얘기하시면서도 시선이 엄청 바쁜 것 같아요.
원래 눈 따로 입 따로여가지고. <laughs>
여기는 다시는 안 와. <laughs>
그러니까 말이 많다는 거는 딱히 눈에 띄는 게 없다는.
예.
<laughs> 이러다가 또 이제 눈에 띄는 거 보이면 바로 태세전환.
예.
이론상 저희가 이렇게 왔으니까 여기가 전부 다 보고 저쪽 절반 지나고는 이쪽만 보는 겁니다.
네. 아,
예, 여기 그 요도는 잘 나와 있어서.
네. 그 저희 빨래 바구니 만들 때 그 소재 그 밑면 한 이 정도 튼튼함이 딱 될 것 같은데.
예. 예.
이거 야, 이쪽. 그러니까 얇으면서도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아, 여기도 가능합니다.
네.
这是那个厨房的，
아, 이렇게 주방에 쓰는 거고.
就是你的。
아,
근데 이 제조 기술은 중국에 퍼진 것 같고.
예. 그거를 이 정도 튼튼함만 보여줘도 그냥 충분히, 예.
맞습니다. 이 정도 굵기에 이 정도 튼튼함인데 이제 요 정도 코팅만 돼 있어도 녹은 않습니다.
예. 예.
다만 여기 마감 처리만 좀 더 신경 쓰고. 아, 다림판, 선반, 건조대, 뭐 그러니까 철로 취급하는데 여기 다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냥 진짜 아예 똑같이 만들어 버렸네. 어?
Hello.
어?
오!
Hello. <laughs> Long time no see.
안녕하세요.
아! <laughs> 뭐야?
안녕하세요.
아, 이제
너무 똑같아가지고.
아,
아, 맞아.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你好，你好。
不是，你们长的。안녕하세요. You take the video.
아, 아.
Yeah, we're working.
Product?
So this is your product. So
Yeah.
그거에 대한 의견이 있냐, 뭐 발전적인 거나 아니면 뭐 개선해야 될 부분이나 이런.
Now it's okay.
没有，it's okay.
Perfect, perfect.
Perfect.
Yeah, perfect.
Chinese or English? English.
Yeah.
아, 예.
English, yes.
English working. Okay. Actually, there are more customers from South Korea come to our booth to check the price.
Yes. Yes.
What's the price for that?
Yeah.
Actually,
아,
All right.
we quote very high actually, and we will recommend other versions
아,
Yes.
아,
because we tell you we will protect you.
Yes.
We protect you in your market. We always do that.
Yeah. Yes.
Wow.
We are selling well. <laughs> Yes.
Selling well. That's the reason why. Yeah, we can sell
<laughs>
네.
our sales for both of us. Sales well.
그 발매트 공장을 찾아놔서 그래서 뭐 언제 갈 수 있냐 라고 했을 때
아. 아.
把这一层，
我们的那个品牌
아.
这一层放在这个顶部，
对
아. <laughs>
然后中间是把毛
perfect
More difficult, more better. Do you know why?
Ah, yes.
对
We like it.
Because less people can find it.
Yes. We are finding it.
You create it, right?
<laughs>
Yeah.
啊黑色的，然后木头把手这样的啊，
哦，可以，OK。木头OK。把手要木头的嘛，这个到时候了，
예, 설명 중입니다.
아.
按照他的要求来。
예, 그러니까
没问题怎么说？没问题怎么说？
문제 없다.
啊，我就不
문제 없다.
我在学没问题。
<laughs> 문제
我
문제 없다.
없어.
문제
문제 없어.
문제 없다.
문제 없어.
没问题.
문제 없어.
문제 없어.
문제 없어.
문제 없다. What's the difference?
뭐가 없다고요?
없어.
아, 문제 없어. It's more comfortable.
아,
More comfortable.
예, 예.
아.
也卖上一次卖完了吧？
저희 건조대 언제쯤 발주 넣는지.
11월 중순쯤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예, 저희 640대였습니다.
11월 중순. 예.
아, 640对.
对，要还把你的拍到一点放了，
40피트.
지금 제작량이 너무 많아서 주문하려면 빨리 해야 된다.
아, 얼마 걸리는 거야?
至少要一个月。
최소 한 달.
Probably for
최소 한 달?
예.
40 days.
아, 40 days.
11월.
Because I will tell you why that's the big season for Chinese factories, because the Chinese New Year holiday will come soon.
시작하고요.
That's the reason why, because the European customers will order the products much earlier before the Chinese New Year holiday, because they have longer delivery, because the factory will be closed for 20 days at least.
아, before end of the year? 아, 그러니까 그 1월부터 이제 그 휴가 들어가니까 이제 모든 바이어들이 11월에 그냥 다 오더를 다 넣어버리나 봐요.
예, 2월 달에 막혀버리니까. 제가 봤을 때 11월에 먼저 넣고, 그리고 예상 봐서 12월과 1월 사이에 한번 넣으면 됩니다.
예, 가서 예, 예, 대신 See you, see you, see you.
Bye bye. See you, see you. 진짜 없던 것 중에 제일 눈에 띄는 게 이겁니다. 예, 유난히 거의 뭐 텀블러만큼 많이 보입니다.
유난히 많이 보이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겨울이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저걸로 뭐 기능성을 하려면 이제 다 디자인 차이여가지고 지금은 쉽지 않겠네요.
아,
그래서 만약에 걔네한테 더 싸게 주면 저희가 이제 물려.
외건 없이 외건, 외건, 외건.
아, 你好,你好.
아, Hello. 바빠 보이네.
<laughs> 와, 왜 이렇게 예뻐지셨어요?
어.
오, 진짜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염색하셨나?
한국어 잘해주셨다.
아, 진짜요? 아, 그럼 웰컴 선물은 여기
아, 네.
아, 우리 거 저기 있네.
있습니다. 네.
왜 우리 물 올려져 있어, 왜?
<laughs> 아, 아직 인쇄판 안 뽑았구나.
<laughs> 아,
로고.
로고 메다. 그러면 그 이분을
아,
아, 일단.
영상은 잠시만요.
되게 stepping 건데. 이게 보면 볼수록 색깔이 괜찮아 보인단 말이지, 근데.
네, 흔들어 보시면 떨어지는 재질이 아닙니다. 너무,
좋아졌네. 그러네. 박음질 되게 잘 됐네.
너무 좋아요. 좋은데 너무 길어요, 이거.
네. 길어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애가 탔어요.
네네네.
이게 발이 걸리면 넘어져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너무 길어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 더 짧아도 돼요.
네, 공장에 네네네, 알겠습니다.
한 요 정도?
小王哥，他说这个袋子有点太长了，手很容易。
예. 네. 아, 조금만 짧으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색깔은 보면 볼수록 이쁘다, 근데. 철을 좋은 거 쓰네.
아, 좋고.
没他们会
이건 못 보던 제품이네요.
네, 저희의 next 신제품입니다, 신제품. 아, 이미 샘플을 만들었었는데 미비하거나 보완할 게 많아가지고 하나 더 만들어 달라고 한 다음에 다시 온 거예요.
那一次就要求下来了，但是我 忘记
여기 그때 소재 플라스틱이었죠? 그때 최종 결정했던 게 저희 만들어 달라고 했던 게.
예.
나무 아니죠?
예.
나무는 일단 아니고 플라스틱.
한번 타봅니까? 아, 그러니까 앉아봐야 압니다.
네.
어제 타보려고 하긴 했습니다.
네.
와.
달라요? 이거 한 짝이 4개 있으니까 다르죠, 확실히.
느낌이 좋아요.
예.
미쳤어요. 아, 진짜 미쳤다.
아, 그러네.
아, 진짜 한 번만 앉아보시면 됩니다.
아, 무게. 예, 걸리는 게 다르네.
진짜로.
엉덩이가 진짜 미쳤습니다.
역시.
근데 이 정도면 진짜 one입니다. 원탑.
이거 상패 잘 녹여야겠다, 이거.
아, 잘 만드시네요.
좋아요. 아, PP.
PP예요. 네, 맞아요.
아, PP.
네.
힘이 분산돼가지고.
안 부서집니다. 예, 이 정도면 진짜 안 부서집니다.
네.
아, 지금 화난 건 아니고요.
아, 네,
<laughs> 예.
네, 알겠습니다.
아, 이 정도 퀄리티의 견고함이면 조율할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예.
저 이거 샘플 다른 사람 보여주면 안 돼요?
네, 저희가 한 번도 없어요.
예. 예.
그냥.
계속 그 물병 올려두시고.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와, 진짜 완벽합니다. 완벽. 끝났습니다.
예. 근데 예.
혹시 춘절 언제죠?
충전이 그냥 공장에서
생산
12월 말이요?
그때부터 시작. 공장 휴무.
그러니까 보통은 주말에도 거의 쉬는 날이 없고, 그때 이제 그래서 한 달 넘게 쉬고, 아무래도 거리가 너무 다들 멀다 보니까 저희가 2월에 받고 싶으면은, 어?
2월
12월 말부터 2월까지 두 달을 안 쉰다고요? 일 안 하실 거예요? <laughs> 아니, 두 달을 쉰다고요? 1년이 12개월인데 6분의 1을 쉬신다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他们是跟我说12月末才放假吗？
<laughs>
谁跟我说的？
부럽다. <laughs>
일단 주문은 무조건 할 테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네.
네.
시기만 좀 생각해야 되는 거여가지고.
예. 아니요.
아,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저희가 1월이라도 주문을 했을 때 뭐 2월 말이라도 받을 수 있으면 하겠는데 1월에 공장에 사람이 없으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 회사만 쉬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중국의 모든 회사가 다 쉬다 보니까 이미 있던 제품들도 발주를 다 두 배씩 넣어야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래요.
아시죠? 예. 예. 그러면 2월에 최대한 끝나자마자 바로 저희 그냥 뚝딱뚝딱 만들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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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Thank you. 고마워요.
아,
그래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谢谢.
정리 시작.
네, 감사합니다.
예, 微信.
아, 네, 외출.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아, 谢谢谢谢. 아, 4시 35분입니다. 그래서 좀 한 1시간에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더 돌 수 있어서, 예.
조금 예. 한두 동 정도 올 수 있겠네.
그래서 한 섹터, 뭐 예를 들면 한 15.3 뭐 이런 느낌으로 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최대한.
혹시 지금 설명서 한번 보여주면서 보내주면 만들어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갑니다.
왜 그러냐?
예.
해줄 것 같긴 한데.
왜냐면 그 단가가 높습니다. 저희 솔직히 20피트 하나 시키는데 2,000 넘습니다.
끝나면 얘기합시다.
예. 그 저희 하나 더 부탁드릴 게 있어요.
네. 아, 네.
설명서예요, 설명서.
아, 설명서? 네.
설명서가 이제 펼치면 이렇게 생겼고,
아, 이건 조금 체크할게요. <laughs> 잠깐만요.
체크 많이 해도 돼요. 그러니까 되는지 안 되는지만 말해주면 돼요.
아, 그건 되지만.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4달러.
대표님, 해주신답니다.
고마워요.
<laughs> 예, 저희가 진짜 잘 팔 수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 잘 팔아요. 예.
네, 네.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아, 이 얘기 하려고 왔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돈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바로 그냥 그 아까 사장님이 간단한데?
네.
우리가 해주자. 우리가 사면 되지 뭐. 예, 안 되는 건 없습니다. 안 되는 거 빼고 다 됩니다. 예.
이거 그러면 하나에 1,000원씩이라고 해도 40만 원 플러스 작업 안 해도 되니까.
예. 작업비, 예. 아.
방금 그 딜 한 번으로 10만 원 가까이.
지금 뭐야, 분급이야 뭐야. <laughs> 미쳤다.
60만 원 곱하기 이제 N. 만약에 외건을 5번 시키면은 방금 한 300 번 거예요.
예. 와, 지금 많이 예뻐졌다.
많이 예뻐졌어.
300. <laughs> 야, 오늘 진짜 큰 성과야 이거.
네, 맞아요, 맞아요.
아우, 너무 첫날부터 너무 좋아.
진짜.
거의 2층 호텔 3박가 뽑았어요.
<laughs> 와, 야, 이걸 해버리네. 아, 솔직히 안 될 거라 생각하고 한번 질른 건데, 우리 사이에? <laughs>
진짜. 이거
이거 GT 쓰지 않습니까? 아니하.
똑같네. 거의 똑같네.
예, 완전 똑같은.
네.
아, 이거, 이걸 이렇게 탄식을 하면 안 되는구나.
거의 똑같네.
아, 이게 완전 그 재질이, 예, 재질 딱딱한.
아, 좀 딱딱하네요, 약간. 너무 딱딱하다.
이거 카탈로그, 일단 그 카탈로그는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근데 여기가 근데 전문 업체는 아닙니다. 我是在韩国来的。啊，谢谢。可以试一下吗？ 아, 아닙니다. 느낌이 아예 다릅니다.
백이 아니라 목에 얹는 것 같은데.
아, 그 촉감부터 다릅니다. 그 재질이 아닙니다. 아, 예.
갑시다.
아, 谢谢.
谢谢.
역시 만져보니까 바로 느낌 와버립니다.
네.
아, 이거 참. 살아나는 느낌 자체가 그게 그 느낌이 아니고 약간 뭐라 하지?
네.
그 공기 반 라텍스 반 이런 느낌?
아, 맞아요. 딱딱했어요.
공기만 가득.
진짜로. 그 느낌이 아니었어. 그 밀도가 꽉 차 있는 그 실한 그 제철 라텍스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국내에서 만져봤던
그 느낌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턱이 부드럽게 들어가야 되는데 약간 그러니까 이게 손으로 누르면 들어가는데 잠잘 때 압력 정도로는 안 눌릴 것 같은 느낌?
예. 예. 아,
아, 약간 꽉 눌러야.
네, 손으로 눌러야 들어가는 느낌.
맞습니다. 아, 이제 큰일 났다. 나무만 봐도 저게 합판인지 원목인지, 예, 재질이 좋은지 나쁜지가, 아, 색깔만 흉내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보이죠 이제? 개인적으로 여기 부스에 나오는 이 젊은 여성분들의 제품을 알까?
<laughs> 예.
한 명 말고 막 대여섯 명 이렇게 오는 건 그냥 회사에 있는 젊은 애들 너네 다 나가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이 사다리 그때 한번 봤던 기억 나십니까? 여기 한번 다 들어봤던.
아,
와, 이게 구도로 기억이 나버리네. 아니, 여기서 만져봤는데 단가가 우리 거의 150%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 게 예를 들어서 원가가 2만 원이면 여기 3만 원이야.
맞아 맞아. 제품은 괜찮았는데 비쌌어요.
예.
저희가 80이 그때 150위안인가 이렇게 불렀던 것 같은데.
예.
여기도 지나쳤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제가 방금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돈 겁니다.
맞네.
예.
반대쪽으로 왔구나.
예.
아, 맨날 올 때마다 헷갈려. 최소 하루에 한 번은 길른 것 같아.
이게 뭔가에 집중하면 바로, 그러니까 한 명은 길을 찾고 있어야 돼요. 근데 캔톤이 주력 카테고리가 많을 뿐이지 여기도 캔톤 적합성이 있습니다. 없는 건 완전히 없습니다.
있어요. 네. 일단 부피크가 없어요.
예.
네, 부피크는 전멸이고, 그래도 목베개네. 약간 좀 종합 베개네. 베개 겸 목베개 느낌인데,
근데 여기는 베개랑 방석을 많이 다뤄서
근데 업그레이드가 안 보이긴 하네요. 아까 전이랑 똑같네.
그 저 양변기 같은 저 디자인이 잠디랑 다릅니다.
예.
그리고 끈으로 묶어놨는데
근데 저는 그래서 저게 더 올드 버전이라 생각해요.
훨씬 올드입니다.
네, 그쵸.
예. 그러니까 이게 저 굴곡이 받쳐주는 그게 아닙니다. 대중적인 상품으로 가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이건 진짜 옛날 거다. 진짜 옛날 겁니다.
왜건 초창기.
예.
약간 그 한강 대여하면 나오는 그 왜건.
예.
가장 싼 걸 박리다매로 산 거 같아요.
사다리도 저희 EU에서 이거 재작년 거다 했던 것들이 지금 나와 있는 겁니다. 이 가정용품이라는 카테고리가 넓은데 누군가는 기능성이 아닌 이런 소모품 아니면은 그냥 뭐 액세서리 같은 저런 부자재들 이런 것도 다 취급을 하잖아. 근데 그런데 모아놓을 데가 없어 여기 다 때려 박아놓은 거거든. 그래서 여기 그냥 빨리 끝내고 가는 거야. 그래도 안 볼 순 없잖아. 왜냐면 안 봤으면 저 왜건 업체를 못 만났어.
그쵸.
<laughs> 예, 그 뜬금없이 왜건 거기 하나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오늘 딱 적당히 오늘 하려는 것 같아요. 운 좋게.
예, 끝났습니다. 저희 이쪽으로 쭉 걸어가다 내려가면 저희 집 가는 방향입니다. 저희 이 정도면 캔톤 가이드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진짜 자격증 딴 거 아니야, 이 정도면?